몸무게 몇 킬로까지 뺄 거고 식단 어떻게 할 거고, 그냥 결국 나는 습관대로 또 살아가고 있는 거죠. 의지는 그냥 생각이다. 근데 생각은 다른 생각에게 속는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진짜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딱 이맘때쯤 읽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책 세 권을 준비를 했어요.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작년이랑 올해랑 제 인생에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고 제 성향도 되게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변화한 제 자신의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에도 올해보다 조금 더 성장을 하고 내 자신이 더 좋아지는 그런 해가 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읽었을 때 정말 너무 좋았고 삶을 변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책을 가지고 온 거죠. 그래서 오늘은 좀 한 책 한 책마다 할 말이 너무 많아서 세 권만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바로 첫 번째 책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책이에요. 나를 바꿀 자유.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탁월함의 발견이라는 책을 쓰신 김민기님의 또 다른 책인데요. 제가 그 책이 너무너무 좋았어서 바로 이 책도 구매해서 예전에 읽어봤었던 그런 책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되게 다양한 자유를 막 갈망을 하게 되잖아요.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노마드로 일하는 게 꿈이에요. 그래서 다양한 나라에서 자유롭게 일하고도 싶고, 그리고 푹 자서 여유롭게 아침을 맞이하는 그런 자유도 가지고 싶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우리의 습관을 바꾸지 않는 이상 그런 자유를 누릴 만한 조건조차 성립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요약을 해보자면 우리는 그 결과값의 자유만 항상 갈망을 하지 그 과정에 있는 좁은 길은 눈 감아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 책의 제목이 되게 와닿았던 게 아침에 늦장 부릴 자유, 맛있는 거 다 먹을 자유, 해외여행 갈 자유, 이게 아니라 나를 바꿀 자유예요. 즉 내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위에 작게 너만의 브랜드에 집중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나만의 브랜드라는 게 내 자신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 자신을 하나의 멋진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두고 그 브랜드를 경영을 하고 다루듯이 내 자신을 그렇게 다뤄보라, 이 말인 거죠. 일단 한번 목차를 가볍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큰 제목만 한번 읽어드릴게요. 꿈은 욕구 이전의 지식이다. 낯선 만남이 인생을 바꾼다. 환경이 나를 결정한다. 액션이 있어야 리액션이 있다. 근데 이렇게만 들어서는 좀 뻔한 자기계발서 느낌이 좀 풍기기는 해요. 근데 이 세부 제목으로 들어가면서 조금 더 흥미를 느낄 수 있을 만한 요소들이 나와요. 제가 좀 끌렸던 제목은 나는 나를 얼마나 쓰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잘 해보지 않았단 말이죠. 내가 나를 쓴다고? 다른 회사 대표가 나를 쓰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얼마나 쓰고 있는지 아냐. 익숙한 불평의 세계. 의지보다는 세팅. 터닝 포인트는 없다. 새로운 해석은 레벨업이 필요하다. 저는 책을 사기 전에 목차를 항상 보고 프롤로그도 대충이나마 좀 훑어보는 편이에요. 근데 제가 이 프롤로그를 봤을 때 되게 좋았어요. 왜냐면 보통 사람들이 다 의지를 먼저 다져라. 네가 이거를 해야 되면 계획을 세우고 이걸 하겠다는 의지를 불태워라. 이런 말을 되게 쉽게 하잖아요. 근데 이 작가는 좀 다르게 얘기를 하는데 의지는 그냥 생각이다. 근데 생각은 다른 생각에게 속는다. 그리고 결국 이기는 생각은 익숙한 생각이다. 저는 매일 생각들이 항상 전쟁을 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내가 생각하고 싶지 않은 것도 계속 생각이 날 때도 있고 끊임없이 생각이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이 생각을 하고 이 생각을 안 할 생각을 하고 안 할 생각하면 그게 또 생각이 나고 계속 전쟁인 거예요. 근데 진짜 자꾸 익숙하고 편하고 쉬운 생각이 늘 이기고 그냥 결국 나는 늘 하던 대로 습관대로 또 살아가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 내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한번 생활해 보기로 했어. 근데 막상 일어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 잠 너무 부족해서 막 하루가 피곤해질 것 같고 그러면 결국 건강이 안 좋아질 것 같고 이러면서 자꾸 나를 합리화하는 거예요. 내 건강과 내 정신 건강을 핑계로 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다 같이 우리 일월 일일 새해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이어리 하나씩 새거 장만하셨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다이어트, 몸무게 몇 킬로까지 뺄 거고 식단 어떻게 할 거고 이런 거 다 분명히 의지를, 목표를 적어둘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내가 목표를 정했으면 이 다음 할 일은 그 목표를 실천하기 좋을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고 이 책에서는 나와요. 가족도 환경이고 친구도 환경이고 지금 읽는 책도 나의 환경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만난 사람들, 내가 들었던 말들, 읽어왔던 책들, 봤던 영화들, 들었던 음악들, 그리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 내 생활 공간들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듯이 그런 환경 하나하나가 조금씩이라도 바뀌면 나는 또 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선택하지 않았던 것들, 선택하기 두려웠던 거를 선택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또 여러분들이랑 나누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이 책 십칠 쪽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블로거의 평가는 무의미하다. 방송에 소개되었다는 것도 무의미하다. 소문난 맛집이라는 것도 무의미하다. 참고는 하겠지만 직접 먹어보기 전까지 그것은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고 의견일 뿐. 직접 먹어보지 않으면 내 혀와 내 뇌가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알지 못한다. 나는 나의 경험이 제일 중요하다. 예를 들어 내가 만약에 일본에 가. 그러면 도쿄 맛집 이런 걸 검색을 저도 해봤죠. 근데 진짜 이렇게 블로그 보면 무슨 찐맛집 추천 이러면서 다 떠 있잖아요. 평도 너무너무 맛있었대. 그럼 그거 보고 블로거들이 올려놓은 그런 맛집만 나도 그 발자취를 그대로 밟아서 따라가게 된단 말이에요. 다들 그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그 지역의 모든 음식점을 다 먹어보고 그 중에서 진짜 맛집 몇 개를 고르는 게 아니고 우연히 어딜 들어갔는데 맛이 괜찮아. 그러면 블로그에 맛집으로 소개를 한단 말이죠. 근데 사실 그렇게 따지면 내가 그냥 여행을 가서 막 돌아다니다가 어디를 들어가서 맛있으면 그게 내 맛집이잖아요. 그게 바로 제일 중요한 내 경험이라는 거를 이 책에서 되게 중요시 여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남의 의견에 엄청 기대고 내 경험과 내 의견을 내는 행위에 대해서는 되게 취약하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어느 순간부터 책을 조금씩 조금씩 읽어나가면서 내 생각, 내 의견을 정리를 하기 시작하면서 어떤 사람이 나를 안 좋게 본다 해도 나는 내 의견을 정리해서 그냥 던질 수 있는 그런 습관이 생기니까 이거 왜 좋아? 너는 뭐 왜 그렇게 해? 라고 했을 때 그냥 이라고 말하는 것도 많이 고쳤어요. 그냥이라고 말하면 진짜 내 의견, 내 생각이 없는 사람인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만약에 내가 생각이 정리가 안 돼서 대답을 못 하겠다. 그러면 내가 생각을 한번 해보고 정리해서 알려줄게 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얘기해드렸던 것들이랑 살짝 비슷한 맥락이긴 한데 익숙한 세계에서 익숙한 사람들을 만나고 익숙한 장소에만 가고 익숙한 생각만 하면 익숙한 불평의 삶을 살게 된다. 맞는 말이죠. 근데 우리는 이 당연한 말을 인지를 못하면서 사는 게 문제라는 거죠. 예전에 저랑 꽤 가까웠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한 회사에 되게 오랫동안 다니고 있는 회사원이었어요. 그 친구랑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하면 항상 회사 상사 욕을 하고 뭐 회사 다니기 싫다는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회사는 계속 열심히 다니고 그럼 내가 너는 뭘 하고 싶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냥 회사 다니고 나중에 결혼하고 애 낳고 사는 거지 뭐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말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좀 말문이 탁 막혔어요. 아, 얘랑 할 얘기가 없구나. 물론 그런 안정적인 생활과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당연히 있죠. 근데 안정적인 생활을 추구하면서도 그 안에서 내 삶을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책에서도 제가 지금 말씀드린 제 경험담이랑 되게 비슷한 내용이 나오거든요. 익숙한 세계에서 익숙한 사람만 만나면 익숙한 생각만 하게 된다. 그 생각은 점점 강화된다. 만나는 사람의 대부분이 회사 동료들이라면 그 회사원의 뇌를 갖게 된다. 고만고만한 사람들, 비슷비슷한 사람들 사이에만 있으면 그 수준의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그래서 직장인이라면 사업가를 만나보고 또 그냥 사업가라면 예술인을 한번 만나보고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은 오십, 육십 대를 만나서 얘기를 나눠보고 이런 환경에 나를 밀어 넣어야 된다고 이 책은 강조를 해요. 내가 누군가한테 그런 뻔하고 고만고만한 생각을 하는 사람이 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좀 다양한 분야의 책을 조금씩 읽어보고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도 힘들지만 좀 공부해 보려고 하고 그런 게 되게 좀 중요한 노력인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아는 것밖에 생각 못해요. 내가 모르는 걸 상상할 수가 없어요.
그만큼 더 안다면 내가 상상하고 생각할 수 있는 범위도 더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유튜브에 영어로 유명한 빨간 모자쌤 혹시 다들 아시나요? 그 빨모쌤이 처음에 세바시에서 연락이 와서 강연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을 때 너무 두렵고 너무 귀찮았대요. 그래서 바로 알겠다고 했대요. 그래서 저는 내년에는 좀 두렵고 무섭고 귀찮지만 좀 더 낯선 곳으로 좀 보내는 훈련을 해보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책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지금이 생의 마지막이라면. 이 책은 제가 두 가지 키워드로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일단 누가 썼냐? 너무너무 유명한 미움받을 용기의 저자인 기시미 이치로 작가님의 책입니다. 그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이 엄청난 베스트셀러였잖아요. 사실 저는 안 읽었어요. 근데 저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읽고 막 완전 베스트셀러라고 하면 좀 약간 안 읽고 싶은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어쨌든 그 책은 안 봤는데 이 책을 읽고 나니까 그 책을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키워드는 아주 유명한 명상록 아시죠, 여러분? 로마의 철학가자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쓴 이 책이 바로 그 책에 대한 내용이에요. 저도 한때 철학책 읽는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 책이 있거든요, 집에. 근데 그 명상록을 읽어보면 완전 옛날 사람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로마의 황제가 어떻게 이런 말을 하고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았지? 저 완전 입틀막 그 명상록을 읽다가 너무 좋은 구절이 있어서 제 친구한테 보내줬었어요. 참으로 아름다운 것은 다른 아무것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법칙도 진리도 사랑도 겸손도 모두 그렇다. 이 중에서 칭찬 덕분에 아름다워지고 또 비난받았기 때문에 더러워진 것이 있는가? 에메랄드가 칭찬을 받지 않으면 밉게 보이겠는가? 한 엄청난 나라의 황제라는 사람이 왜 철학을 공부를 했고 스토아 학파였잖아요. 시간을 들여서 고전을 읽었고 그렇게 자기 자신에 대한 기록을 했고 서커스를 보러 가는 대신에 계속 앉아서 책을 읽었대요. 그런 사람은 도대체 어떤 게 다를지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 사람의 생각들. 그런 것들이 너무 궁금해서 명상록을 바로 주문을 해서 막 읽어 나가기 시작했는데 문제는 너무 아름답고 대단한 말들이 계속 나열되어 있으니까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뭔가 엄청난 막 명언 같은 것들이 한번 쫙 나오고 그리고 그냥 무난하게 스토리 가다가 그 다음 또 엄청 충격적인 명언 같은 것들이 나오고 이렇게 흘러가면 좀 집중이 잘 될 것 같은데 명상록은 다 줄쳐야 돼. 너무 좋으니까 다 줄칠 수밖에 없으니까 이게 오히려 집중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읽다가 약간 보류.
이렇게 됐었어요. 근데 이 기시미 이치로님이 자기 얘기를 하면서 명상록을 얘기해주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한 그 흐름이 너무 좋은 거예요. 훨씬 집중도 잘 되고 읽기가 너무 편해요. 이 작가님이 본인 어머님이 돌아가시려고 할 때쯤 그 명상록을 읽게 됐대요. 근데 명상록이 그저 좋은 말만 해주는 게 아니라 따끔한 말들도 꽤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와닿는 게 누구를 가르치려고 누구에게 읽히려고 명상록을 쓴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의 개인 사유 노트였대요. 아무리 아우렐리우스가 엄청나게 옛날에 태어난 사람이라고 해도 고민도 비슷할 테고 사람 사는 게 다 비슷비슷하니까. 그래서 더욱 위로를 받을 수 있고 인생의 지침서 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제가 이 책을 오늘 가져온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이런 엄청난 현자의 지혜가 담긴 책을 읽어보고, 근데 그게 너무 어려우니까 이 베스트셀러 작가분이 직접 다시 풀어쓴 자기 이야기를 곁들인 그런 읽기 쉬운 버전으로 읽어보면서 뭔가 내 인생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으로 넘어가자 라는 의미에서 가지고 온 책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린 책 중에서 나는 죽을 때까지 지적이고 싶다라는 책 혹시 기억나세요? 그 책에 어떤 구절이 나오냐면, 철학이라는 게 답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철학을 함으로써 내가 계속 내 자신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고 내 스스로의 해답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이 철학이라고 나와 있어요. 저도 그 말에 동의를 하고, 연말에 어떤 책을 읽으면 내 삶이 바뀌는 것에 도움이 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역시 철학이구나 라는 생각에 이제 철학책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마지막 책은요, 이 책이에요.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 아, 이 책도 진짜 할 말이 많아요. 꽤 두껍죠? 근데 이 책도 제가 보면 접어놓은 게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줄친 것도 써놓은 것도 되게 많고, 이 책도 너무 유명해서 제가 안 읽으려고 했는데 제가 하고 있는 독서 모임에서 책을 고르다가 이 책을 읽어보자 라는 얘기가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읽게 된 책이었어요. 근데 이 책이 결과적으로 제가 철학을 되게 좋아하게 만들어준 계기를 준 책이 되었어요. 아, 근데 제가 명상록을 산 이유도 이 책 때문이었거든요? 맞네. 여기 보면 이렇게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얘기가 나오고, 이 책에서는 이렇게 나와요. 마르쿠스의 철학은 마르쿠스가 상담가 역할도 하고 환자 역할도 하는 심리상담이다. 번역가 그레고리 헤이스가 말하듯 명상록은 말 그대로 자기계발서다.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읽고 또 산 책이 한 권 더 있는데, 세이 쇼나곤의 베갯머리 서책이라고, 이 책 진짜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사랑스러워요. 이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 덕분에 알게 된 멋진 철학자들도 되게 많았고 산책들도 이렇게 많네요. 이 책은 제가 나중에 한번 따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는 작가가 소개하는 철학가들의 발자취를 기차 여행을 하면서 하나하나 따라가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더 재밌어요. 작가도 약간 나름의 위트도 있고 소개하는 인물들이 우리가 많이 아는 인물들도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읽으면 너무 새로워. 그래서 혹시 철학책을 도전을 하고 싶은데 뭐 읽어야 될지 모르겠거나 아니면 읽었는데 아 뭐라는 거야 너무 어려워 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에게 이 책을 완전 강추합니다. 제가 짧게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책 오십칠 쪽에 보면 아 여기도 엄청 많이 쳐놨어 이렇게 줄을. 우리는 명백한 것은 좀처럼 질문하지 않는다. 소크라테스는 이런 간과가 실수라고 생각했다. 명백해 보이는 문제일수록 더 시급하게 물어야 한다. 작가가 이래요. 나는 당연히 좋은 아빠가 되고 싶다. 너무 자명해서 굳이 말할 필요조차도 없는 문제다. 근데 소크라테스라면 잠깐 기다려보게. 아빠가 무슨 뜻이지? 오로지 생물학적인 측면에서 말하고 있는 것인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좋은 아빠가 되고 싶다라고 하면 아빠라는 거를 우리가 왜 어떻게 다시 생각하겠어요? 아빠라는 정의가 사실 뭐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잘 없잖아요. 근데 소크라테스라면 이런 명백한 것에 대한 질문을 한 번 더 던질 수 있다. 그러다 보면 내가 어떤 점에 있어서 정말 무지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좀 안 해본 생각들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철학인 것 같아요. 그리고 소개해드릴 거는 아까 이 베갯머리 서책을 쓴 세이 쇼나곤이라는 분에 대해서 살짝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이 책은 수필집이에요. 이 세이 쇼나곤이라는 사람이 여성인데 궁녀예요. 이 책에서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쇼나곤은 세상을 묘사하지 않는다. 자기만의 세상을 묘사한다. 중립적인 관찰은 없다. 쇼나곤은 자신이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지를 안다. 진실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다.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쇼나곤은 말한다. 너의 것으로 만들어. 그리고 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우리가 괴로운 것은 의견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너무 넘쳐나서다. 소셜미디어 덕분에 이제는 언제든지 모두가 모든 것에 자기 의견을 내보일 수 있다. 하지만 이런 의견들은 친구들에게, 전문가들에게, 그리고 가장 교활한 알고리즘에 크게 영향을 받는다. 그 결과 우리는 희뿌연 렌즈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게 되었다. 우리의 신념은 종이처럼 얄팍하다. 당신은 새로 생긴 스시집을 좋아하는가? 아니면 그저 사람들이 별점을 다섯 개 줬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하는 것인가? 타지마할은 정말 아름다운가? 아니면 인스타그램 속 황홀해하는 사진들을 보고 타지마할이 아름답다고 생각하게 된 것인가? 세이 쇼나곤은 자기 렌즈가 투명하고 깨끗할 수 있도록, 자신의 생각이 온전히 자신만의 생각일 수 있도록 치열하게 노력했다. 너무 지금 시대의 사람들이 공감할 만한 그런 말 아닌가요? 저는 이 부분에 이렇게 줄 쳐놓고 쌉공감이라고 적어놨어요. 쇼나곤은 우리에게 세상을, 자신의 세상을 보여주며 이렇게 말한다. 이것 좀 봐. 정말 놀랍지 않니? 너무 작고 너무 아름다워. 만약 니체의 말처럼 철학자의 일이 삶을 더욱 좋아하도록 만드는 것이라면 쇼나곤은 철학자다. 쇼나곤의 글을 몇 시간 읽고 나면 색채가 더욱 선명해 보이고 음식은 더욱 맛있어진다. 오늘 이렇게 추천드린 책이 정말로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읽으면 내년을 계획하는데 너무너무 도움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냥 단순하게 내가 신년 계획을 세우는 것에 앞서서 내 가치관, 내 생각, 내 습관, 내 주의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게 더 우선되는 새해가 됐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세 권의 책을 소개해드렸는데 저도 소개해드리면서 진짜 줄친 거 한 번이라도 더 읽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엄청 듭니다. 여러분들도 추천책 있으면 댓글로 저한테 추천도 해주시고요. 저랑은 그럼 또 다음에 만납시다. 안녕.